안녕하세요. 건강TV입니다. 매일 밥 먹을 때 한 장씩 집어먹는 김, 그냥 고소한 반찬이라고 생각하셨다면 큰 오해입니다. 오늘은 작지만 영양 가득한 바다의 슈퍼푸드 김이 몸에 얼마나 좋은지 알려드릴게요. 요오드 풍부 갑상선 건강. 김에는 요오드가 풍부해서 갑상선 호르몬 분비에 도움을 줍니다. 호르몬 균형이 중요한 중년 여성에게 특히 좋습니다. 단, 갑상선 질환 있는 분은 섭취 조절 필요. 풍부한 비타민과 미네랄. 김에는 비타민 A, C, E가 들어있고 칼슘, 철분, 마그네슘 같은 미네랄도 풍부해요. 눈 건강, 피부 건강, 면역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항산화 성분 노화 방지. 김에는 폴리페놀, 플라보노이드 같은 천연 항산화 물질이 포함되어 있어 세포 손상을 막고 노화를 늦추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식이섬유로 장 건강. 식이섬유가 풍부해 변비 예방과 장내 유익균 증식에 도움을 줍니다. 칼로리는 낮고 포만감은 오래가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추천. 저칼로리 고영양 간식. 김은 1장당 510kcal 수준으로 간식, 도시락, 다이어트용 스낵으로도 훌륭합니다. 단, 기름 소금이 많이 들어간 조미김은 과다 섭취 주의하세요. 섭취 팁. 구운 김이나 생김은 영양 손실 적고 가장 건강한 형태. 김밥, 김무침, 김국, 김죽으로 다양하게 활용 가능. 어린이 간식, 어르신 반찬으로도 추천. 밀봉 보관으로 산패 방지, 가급적 빠르게 소비하는 것이 좋아요. 매일 먹는 김 말고 보면 엄청난 슈퍼푸드였습니다. 바다의 비타민 김으로 갑상선 건강, 면역력, 노화 예방까지. 이제 김 한 장도 감사한 마음으로 드셔보세요. 건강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